안녕하세요. 권혁수 감성의 권혁수예요.
선생님.
어, 아이고!
영평 티비.
티비! 오늘 권혁수 감성의 감성은 이세영 양과 함께 부산 광안리 민락회센터에서 회를 고른 뒤 배에 넣기.
바로 도미. <laughs> 도미 도미 듣고 약간 놀란 것 같은데 오빠. <laughs>
<laughs> 훅 들어와서 놀랐네요.
도미가 오늘 이 킬로그램에 육만 원이래요.
네. 좋습니다. 얼어서 무엇합니까? 배에 때려 넣어야 되겠죠? 여러분, 저는 지금 민락회센터 입장해볼까요?
입장.
입장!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연예인이다.
잠깐, 여러분, 작전을 바꿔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저희가 공연을 해야 될 것 같은 그런 기분이어가지고 작전을 바꿔야 될 것 같습니다.
그쵸. 더빙 운영 해야 될 것 같으니까. 예.
지금 들어가자마자 어메나! 이거 보이소! 그런데 이거 어떻게 들어가야 될지 잘 모르겠네요. <laughs> 겁나게 악수를 지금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여러분.
아니요.
계단으로 가자, 계단으로.
계단으로 가야 될 것 같아.
이럴 때 아니면 계단을 언제 올라가? 육 층, 육 층.
아, 육 층, 육 층. 아, 운동하면서 올라가니까 배가 많이 고파지네.
자,
따다단다. 우와, 산낙지다.
권혁수 감성 우여곡절 끝에 회를 주문해서 자리에 앉았어요. 그리고 영평티비의 이세영 그리고 이빼이짱! 환영합니다. 이라스마세!
영평 티비.
아, 나도, 나도 만들어야 되겠다, 뭐 하나.
이라시마세. <laughs>
권혁수 감성 이렇게 약간 호텔 광고 느낌으로 틀에 박혀.
어, 권혁수 감성. <laughs>
<laughs> 빨리 시작해야 돼. 왜냐면은 회가 나오기 전이잖아요.
네네.
빨리 먹어 치웁시다. 상다리 부족하니까.
너무 너무 좋네요. 지금부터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산낙지 일본에 먹나요?
아, 있- 없어요.
없, 없습니까? 네. 음, 너무 힘들면 숟가락으로 떠서 드세요.
아, 게이지.
와라바시?
割り箸.
와리바시?
와리바시.
와리바시?
이거 와리바시. 와리바시는 이거 오빠.
네. 아니, 이거 나무젓가락으로 집으면 빨리 잘 집혀요.
아, 역시 먹방하면 누구?
그럼 혁수 혁수 권혁수 감성.
<laughs> 뭔가 만들었어 지금. <laughs>
<laughs> 방금 되게 부담감 느끼고 막 만들었어요.
아, 웃겨. 자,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광장시장에서 먹었을 때랑 또 다른 느낌이야. 이거는 부산 낙지 맛 난다. 둘 다 산낙지 먹고 리뷰해봐요. 이거 어떤지 칸소.
아, 느낌을 느낌을 하나 둘 셋.
어.
음!
조심해서.
아직 움직여.
자, 입에다 이만큼씩. <laughs> 오빠 좀 봐.
<laughs> 어, 잘 따라한다.
잘, 잘 따라하네.
이건 수영하다가 바다 거북이 보이고 너무 아름다운 그 열대어들이 보이는 그 맛이야.
음. 음. 무슨 맛이에요?
그 맛이야.
<laughs>
먹어봐. 스킨스쿠버 하는 맛.
스킨스쿠버 하는 맛?
음.
그래요. 스킨스쿠버 다토
음.
뭔지 알아? 나 먹어본 적 없어, 사실.
음, 먹어봐, 먹어봐. 들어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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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간다. 음, 이건 너무 맛있다.
음. 아, 해삼은 진짜 맛있다.
음, 이거는 바다의 젤리? 음.
음. <laughs> 아니, 앞에서 너무 잘해버리니까.
아, 왜 이렇게 부담을 느껴? 그냥 몸으로 느끼면 되지.
아, 어떻게 이겨? 이거 어떻게 이겨?
음.
와!
<laughs>
여보! 대박. 장난 아니다.
와, 영롱하다.
영롱해요.
영롱해. 이거다.
이거 그거다. 붉은 도미.
붉게 물든 도미 바라보며 슬픈 그대 얼굴 생각이 나 눈물 위에
그 노래 맞아요? <laughs> 빨리 먹자.
<laughs>
아, 진짜 이 오빠 왜 이렇게 웃겨? 딴따다란따.
여러분, 암바사주, 암바사주를 준비하셨다고 했는데 뭐 어우, 기본적인 거는 다 해요.
따라라라.
그래도. 네. 어우, 진짜 시원하다.
그래서
오, 꼴값이 종류별로 있네요.
여러 가지 꼴값, 꼴값이 있죠?
네네네. 반갑습니다.
아, 예, 여, 여기 앉네.
아! 한 자리 가운데.
아니, 여기 가운데 오세요, 가운데.
아?
오셔, 일로 오셔.
그냥 사진만 찍고 가자. 아유, 아니, 뒤로 갈게, 뒤로.
아유, 빨리.
성함이 뭐라고? 나, 혁수.
혁수. 네.
혁수.
혁수 씨, 아유, 세상에.
이게
내가 안 그래도.
<laughs>
이모님 이게 어떻게?
아, 그거 내가 해줄게. 어, 요렇게 갖고, 요렇게 갖고, 갖고.
아!
와, 얼려오답토.
아니, 세, 세, 세요, 세. 어, 어, 옳지, 옳지.
새, 새, 새라고. <laughs>
내가?
아니, 근데 저, 저도 아시는 거 말.
그거 알지. 근데 갑자기 이렇게 저가 당황했고 이름이 생각이 안 나버려.
갑자기 모르지. 갑자기 모르지. 누가 옆에서 검색해주고 뭐 했는지 다
아, 그치, 그치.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얘기해줘야 아시지. 갑자기 그러면 왜 하는데?
그래, 그래.
그게 아니고
맞네, 맞네, 맞네.
하나, 둘, 셋.
음.
이거를 아니 그래 항상 그 드라마에도 나와도 이렇게 <laughs> 이라고 해.
<laughs>
너무 재밌죠? 성격이 너무 좋아요.
매니저요?
네, 네.
남자친구예요.
남자친구.
아, 남자친구요?
네.
오면 세상에 좋겠다 야. 이렇게 좋은 아가씨를.
아, 일본 사람이라서.
일본 사람이에요.
서됐습니다.
에이.
탁상 다베나사이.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응?
다이 데스네. 가래.
아, 카레.
고야.
아, 뭐야.
응.
나마코.
私よりうまい
<laughs> 스피드 퀴즈.
아.
정답.
여 우리 아가야 많이 사랑해 사랑해 줘요.
<laughs>
감사합니다.
어머, 감사합니다. 건강전도사 사랑의 메신저 박상민 형 안경 빌려 쓰고 오신 우리 이모님. 네, 아주 이게 네 휩쓸고 가셨네요.
아, 빌려서 오는 거예요? 너무 감사해요.
사이에 갑오징어, 갑오징어가 나왔습니다.
와, 맛있겠다.
갑오징어.
짠!
짠.
아니 이게 사실 회가 되게 중요한 게 이 결을 봐야 되거든요.
아니 지금 거의 홈쇼핑.
<laughs>
죄송한데 저희 오늘 이십 분 남았거든요.
네, 여러분 이십 분 남았습니다.
네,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 다들 이거 사드리면 너무 좋아하실 것 같아요. 그렇죠?
맞아요. 그리고 모양 자체가 눈썹 모양이잖아요. 남으시면 팩하시면 돼요.
버릴 게 없는 아카도미 지금 바로 주문하세요.
늦으면 안 돼요, 메롱.
<laughs> 진짜 이 오빠는 미친 것 같아. <laughs> 술이 취하지도 않았고요.
한 잔 했습니다, 한 잔.
나 근데 이런 순발력이 어디서 나오는지.
기분이 좋으니까 지워져.
<laughs> 지화자! 아, 이 오빠 하이트 또 노리네.
아, 아니 아니 아니.
아, 카스구나.
야.
나 그럼 나도 소주 씨에프 노릴게요. 목마를 때 한 잔.
저기, 저 죄송한데 저기 사과는 하고 죄송한데 회 요만큼은 다 드셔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사과도 좀 저희가 말하는 건 사과입니다.
아, 진짜 미안합니다. 내가 코에 들어가가지고.
저희가
아, 정말 미안합니다. 아, 이게 어떻게 괜찮아요?
아, 소주 소주 씨에프보다는 저기 폭죽 씨에프나 아니면 저기 상하수도 하수도 뭐 홍보대사나 뭐 그런 쪽이 좀 어울리실 것 같아요.
그래, 괜찮아. 아, 정말 미안합니다. 아, 이게 비싼 도미에 제가 소주 샤워를 시켜가지고 코에서 자꾸 소주가 나와서요.
아니 아니야. 아 이건 아니 어차피 예
아니, 죄송합니다. 제가 먹는 자리에서 정말 심심한 사과에
정말 어떻게 한 잔만 먹고 이럴 수가 있지?
응? 아니, 다 잊어버. <laughs> 안 할래.
남자친구 이페이짱이 다시 할래? 이건 진짜 사랑이다. 그 사이 휴지가 지금 다 이거 이거 혹시 이페이짱 혹시 프로포즈 할 때 반지 케이스로 쓰세요. 그래가지고 손 넣어서 이렇게 뺄 수 있기 때문에 얼마나 편해요.
너무 좋다.
그죠?
이페죠 오늘 갈 부탁해.
<laughs> 광안리 민락 회 센터 화시내에서 저희가 돔과 도다리 때려넣기 했습니다.
어떡해, 벌써 열한 시야.
권혁수 감성.
<laughs> 잘, 잘 마무리해준다.
오늘은
여기까지.
여기까지. 열한 시.
이 오빠 괜찮아? <laughs> 어떻게든 해봐요. <laughs>